쪼인트송과 각을 세우는 정청래 대표에 대한 이 대통령 생각과 입장.
대통령 입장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뽑힌다 하더라도 그 뽑은 사람들도 국민이고, 일단 거기에 대해서 나중에 어떤 뭐 법적 정치적 제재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건 알 수 없는 일이고, 일단 공식적인 법적인 야당의 대표가 법적인 절차를 거쳐서 선출되면 대화해야죠. 당연히 대화해야죠. 저는 정청래 여당 대표의 입장과 대통령의 입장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여당의 도움을 받았어요. 여당의 입장을 가지고 대통령 선거에 이긴 건 맞는데, 당선돼서 국정을 맡는 순간부터는 여당을 대표하는 게 아니라 국민을 대표해야죠. 그래서 여당이든 야당이든, 물론 뭐 여당하고 좀 더 가깝긴 하지만 좀 더 의지 협력하는 관계가 깊기는 하지만 야당을 배제해서는 또 안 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